네, 안녕하세요. 성환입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랜드의 옷을 정말 많이 입습니다. 바로 칼하트윕이라는 브랜드인데 오늘 영상은 좀 색다르게 이 브랜드 저 브랜드 옷을 보여드리는 게 아닌 여태까지 칼하트윕에서 산 것들 중에 어, 제 기준 좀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 첫 번째는 이 후디입니다. 이건 제가 저번 쇼핑 리스트 영상에서 어 좀 잠깐 보여드렸던 아이템이죠. 이 제품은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어 그동안 정말 많이 입었어요. 사실 후디가 이거 말고도 좀 몇 개 더 있는데 어 이거 사고 눈길이 안 가요. 그 정도로 되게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너무 오버하지도 딱 맞지도 않은 저스트한 핏인데 원단이 탄탄해서 핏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뭔가 같은 후디를 입어도 연출적으로 좀 더 만족감이 드는 것 같아요. 가슴에는 크게 칼하트 자수가 새겨져 있습니다. 어, 스퀘어 라벨이랑은 또 좀 다른 느낌이죠. 전 이런 느낌도 어, 은은하게 포인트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면 폴리 혼방 소재이며 다른 스웨트류들과 비교적으로 폴리에스테르의 함량이 높은 편이라서 구김이 거의 없고 활동성도 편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안감은 기모라서 어, 지금은 물론 좀 겨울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든 부분이 바로 이 후드 각인데 원단이 탄탄해서 그런가 각이 흐물흐물하지 않고 잘 잡힙니다. 어, 이런 부분이 진짜 후디가 갖춰야 하는 좀 기본적인 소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후디를 좀 사실 때 이 후드 각이 좀 잘 잡혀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것만 입어도 진짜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 아직도 사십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고 사이즈도 다 남아 있습니다. 뭐 이런 느낌 좋아하신다면 뭐 하나 챙겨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카고 팬츠입니다. 이건 제가 좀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바지인데 아 이거 아주 잘 입고 있어요. 통이 살짝 좁은 레귤러 핏인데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핏과 곱창지는 게 되게 이뻐서 개인적으로는 와이드 핏을 선호하지만 좀 예외적으로 손이 자주 가는 바지입니다. 그리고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요. 전체적인 마감이라든가 좀 포켓 디테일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ripstop 소재라서 내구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무릎 부분에는 천이 이중으로 덧대어져 있어서 그냥 전투형으로 막 입어도 되게 무난해요. 제가 진짜 바지는 좀 막 입는 편인데 뭐 어디 하나 닳는 데가 없어서 어 굉장히 만족감이 높았던 바지입니다. 그리고 이게 카고 팬츠라서 어 확실히 이 바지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됩니다. 상의나 신발이 좀 무지와 같이 심심한 느낌이 든다 해도 얘랑 같이 입으면 좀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습니다. 어 아무튼 자세한 리뷰는 올려놨으니까 여, 여긴가? 아, 여, 여기로 들어가셔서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는 이 슬링백입니다. 어, 사실 이 가방은 윕 제품은 아니고 그냥 칼하트 제품인데 어, 자주 활용하기도 하고 어, 가방류도 하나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어, 크로스백은 이미 많고 백팩도 평소에 좀 많이 메고 다녀서 좀 색다른 느낌으로 찾다가 발견한 가방인데, 일단 저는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 슬링백을 맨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칼하트 윕에서는 슬링백이 안 나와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유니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윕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크림 기준으로 칠만 원대로 구할 수 있고, 디자인도 기본적인 슬링백 형태로 그냥 무난하죠. 어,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잘 나뉘어져 있습니다. 메인 포켓과 사이드 포켓이 있고 안쪽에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짐은 많이는 못 넣고 그냥 적당히 들어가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가볍게 매기 좋은 가방입니다. 네 번째는 자켓입니다. 네, 칼하트윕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이 디트로이트 자켓이죠. 어, 이것도 제가 리뷰 영상을 올렸던 제품인데 어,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정말 만족하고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좀 보여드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좀 겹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위에 어, 영상 타고 들어가셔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workwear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관심 있어 할 만한 자켓인데, 이제는 사실 뭐 거의 보편화가 됐죠. 여러 브랜드들의 룩북이나 뭐 에프더블유 신상들만 봐도 워크 자켓이 진짜 어디든 웬만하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좀 이런 자켓을 안 입어보셨던 분들이 입문하기 쉽게 접근성이 좋아진 것 같아요. 핏은 루즈 핏이고 이 제품은 오지 제품이라서 기존의 디트로이트 자켓보다 기장이 살짝 크롭하게 나왔고 어깨나 품이 좀 더 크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크게 뭐 눈에 띄는 디테일은 없는 그냥 심플한 자켓입니다. 가슴에 스퀘어 라벨이 들어가 있고 내구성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. 애초에 노동자가 입는 옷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어서 그런지 되게 튼튼해요. 그래서 오래 입으면 입을수록 어 좀 더 aging이 되면서 몸에 맞춰지고 빈티지한 매력까지 느낄 수 있는 자켓입니다. 아 그리고 이 오지 라인은 매년 출시되지가 않아서 좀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번에 새롭게 디트로이트 자켓이랑 액티브 자켓이 출시됐습니다. 그래서 칼하트윕 자켓 살 계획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해요. 이거 무조건 얼마 안 가서 다 품절되고 또 resell 두 배 오릅니다. 어, 경험담이에요. 다음은 비니입니다. 칼하트윕이 또 모자 비니 맛집이거든요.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핏이 이뻐요. 제가 정말 많은 비니를 써봤는데 어, 그 중에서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착용감이 불편하지가 않고 이 스퀘어 라벨이 주는 그 감성, 비니 이뻐 보여서 뭐 확인했는데 칼하트, 거기서 오는 간지, 어, 이 사람 뭘 좀 아는 사람인가? 라는 생각을 들게 할 수 있는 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암튼 좀 캐주얼 스트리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, 저는 또 그런 느낌을 좋아하다 보니까 코디할 때 유용하게 쓰는 비니입니다.
네, 마지막은 이 벨트입니다. 어, 사실 이 벨트는 뭐 바지를 넣어 입을 때 말고는 딱히 보여지는 부분이 아니라서 신경을 딱히 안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도 그랬습니다. 제가 진짜 많은 벨트를 써봤지만 이거만큼 편한 게 없어요. 마른 편이라서 구멍이 있는 벨트를 쓸 때는 진짜 그 구멍 끝까지 채워도 헐렁헐렁해서 오히려 그 구멍을 더 만들어서 뚫어서 썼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군대 벨트 같은 느낌이에요. 버클 타입이라서 그냥 허리에 맞게 조여서 고정만 하면 되고 캔버스 소재여서 내구성도 좋습니다. 저는 이거 거의 한 일 년 정도 맸는데 뭐 지금 봐도 되게 새 거 같죠? 네, 그래서 오늘은 어, 칼하트윕에서 좀 잘 산 아이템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아마 앞으로도 어, 이 브랜드에서는 꾸준히 소비할 것 같아요. 이번에 에프더블유 신상들 좀 둘러보니까 아, 이쁜 게 많더라고요. 뭐 어떤 제품군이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소비하는 게 가장 만족감이 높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